안녕하세요. 다육이 노래가, 놀이마당입니다. 오래간만에 영상 한번 찍어봅니다. 어, 비가 한번 왔으면 쓰겠는데 오늘 비 약간 모르겠어요. 얼마나 뿌리려나? 약간 뿌리고 말겠죠. 그나마도 그렇게라도 왔으면 쓰겠어요. 일요일날도 비가 조금 잡혀져 있는데 너무 비가 안 오고 가물고 있답니다. 마늘을 많이 심어놨는데 비가 안 와서 좀 그렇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것은 긴기한난입니다. 긴기한난 꽃 많이 맺혀 있죠. 이렇게. 그리고 틀실하니 건강해 보입니다. 어, 진짜 건강해 보여요. 어, 야는 향이 진짜 좋죠. 이 향이 저희 집 거실에 진동한답니다. 야 꽃이 활짝 피면. 어, 야는 진짜 어, 노숙에도 겨울에는 안 되겠지만 여름에 햇빛에 내놓으면은 뭐 타네 뭐다네 하는데요. 물론 갑자기 내놓으면은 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서서히 적응을 해서 햇빛에 내놓으면 타지 않고 짱짱하니 잘 견뎌냅니다. 어, 저는 이 여름에 햇빛 어, 다 받고 어, 있었어요. 바깥에서 이렇게 여름에 여름 내내 햇빛 다 받고 노숙하고 있었답니다. 그래서인지 더 짱짱해요. 말름 되게 짱짱하고 건강해 보입니다. 지금은 몇 천만 있지 꽃은 활짝 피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모습이 너무 건강해 보이고 이쁜 거 있죠. 진짜 이 긴기한난은 하나씩 키울만 해요. 어, 향이 좋잖아요. 향이 진동을 하죠. 이렇게 이게 음, 작은 거 하나씩 섞어서 어, 따로 심어 놓으면 어느 정도 야가 커야 꽃도 피고 향도 피우고 그런답니다.
진짜 이거 많이 번식해요. 제가 어, 떼어내서 지인도 주고 또 하나 지금 어, 물 주고 있답니다. 지금 화장실에 <laughs> 하나는 한 화분은 있어요. 물이 안 빠져서 어, 네, 오질 않았습니다. 어, 번식도 진짜 많이 합니다. 어, 진짜 향이 좋았고 그래서 하나씩 키울 만합니다. 이 하나 여기 폈네요. 어, 이쪽에는 폈네요. 조금씩 이제 피기 시작하네요. 진짜 건강해 보여요. 이렇게 어, 꽃, 꽃대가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진짜 긴기한난 하나씩 키울만 합니다. 여기 보세요. 블랙 다이아. 아, 진짜 어쩜 이렇게 빨갛게 빨갛게 정열적입니다. 완전히 멋집니다. 아이들 건강하게 잘 크고 있어요. 멋진 블랙 다이아랍니다. 멋지죠? 프림이 많이 잡혀있는 마디바. 마디바도 잘 크고 있고요. 예뻐요. 엘레강스. 엘레강스도 단단해 갖고 진짜 많이 번져 있어요. 엘레강스랍니다. 여기는 카이저. 카이저가 무슨 자두 같아요. 통통해 갖고 넓적하니 어, 진짜 멋지답니다. 어, 꽤나 큽니다. 이렇게 멋진 카이저랍니다. 여기는 머큐리. 머큐리요. 멋지죠? 머큐리랍니다. 이렇게 멋지게 크고 있는 머큐리. 진짜 이뻐요. 머큐리. 머큐리랍니다.
피프티, 크리스 피프티. 어, 진짜 잘 크고 있어요. 크리스 피프티랍니다. 여기는 어, 티엠, 티엠도 잘 크고 있고요. 어, 잠깐만, 그늘이, 그늘이, 저요, 그늘이. 어, 어떻게 해서 그늘이 잠깐만 줄까? 티엠 멋지죠? 잘 크고 있는 티엠이랍니다. 테랑이요. 도테랑이, 어휴, 진짜 얼굴이 그냥 넓적하니, 어, 진짜 잘 커요. 말도 못해 크고 있어요. 아드리안, 아드리안도 이쁘게 크고 있어요. 이쁘죠? 아드리안. 이렇게 크고 있는 아드리안입니다. 이것도 카이저랍니다. 카이저. 멋지게 크고 있는 야성미가 붕붕합니다. 멋지게 크고 있는 카이저. 멋집니다. 이거는 페냐, 페냐, 페냐도 멋져요. 진짜 멋지답니다. 페냐입니다. 멋지게 크고 있는 페냐입니다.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크고 있답니다. 이거는 박그림, 박그림입니다. 이뻐요. 박그림입니다. 아로제, 아우 진짜 잘 커요. 이쁘게 크고 있어요. 자구가 말듬등에 나와갖고 어, 번식도 잘하고 진짜 잘 커요. 후레뉴, 어, 자구가 몇 개 나왔어요. 입장이 자구 때문에 막 입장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 벌어지고 있답니다. 여기는 이 속에는 가이아, 어, 이쁘죠? 가이아, 가이아 이쁘게 크고 있는 가이아랍니다.
옆에 야는 낭콩, 낭콤입니다. 야도 자구가 사이사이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멋져요. 이쁘답니다. 아, 비가 한번 왔으면 쓰겠어요. 저희 집 아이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접을게요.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